홍성의료원 산후조리원에서 신생아들이 바이러스에 집단 감염됐습니다. 대학병원에 모두 여섯 명이 입원했는데 첫 발병 십팔 일 만에야 조리원이 임시로 문을 닫았고 당국은 뒤늦게 조사에 나섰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홍성의료원 내 산후조리원. 신생아에게서 나타나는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알에스브이에 감염되는 아기들이 잇따르자 임시로 문을 닫았습니다.
아기들 다 퇴실했어요.
아, 오늘 퇴실한 아이들이 몇 명인가요?
오늘 퇴실한 아이들은 네 명이에요.
첫 환자가 나타난 건 지난달 이십사일. 한 아기가 기침과 발열 증세를 보였고 지금까지 여섯 명이 대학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검진 결과 첫 세 명은 알에스브이 감염이었고 같은 증세인 다른 세 명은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의료원 측의 대응입니다. 연속 감염자가 나타나는 상황에도 신생아는 계속 받았고 기존 산모에게 구체적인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먼저 가서 얘기했어요. 어, 애기 기침하는데 하니까 어, 기저귀 갈다 보면 재채기도 할 수 있고 기침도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계속 뭐 그 전 언니랑 그 첫번째 엄마 얘기도 전혀 없었고 그런 얘기도 전혀 없었고 난 꿈에도 몰랐고.
특히 침방울이 주 매개 통로지만 마스크는 제대로 쓰지 않았다고 산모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마스크를 쓰시는 분도 있었지만 안 쓰시는 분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니, 안 쓰다가 세 번째 애기가 입원하니까 갑자기 뒤숭숭 하더니 마스크를 갑자기 착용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썼다고.
근데 그 와중에도 안 쓰시는 분이 계셨고.
결국 첫 환자가 나온 뒤 십팔 일이 지나서야 조리원은 문을 닫았고 보건소도 뒤늦게 상황 파악에 들어갔습니다.
저 지금 방금 와서 방금 어떻게 지금 된 경로인지 파악하고 있다니까요. 네.
알에스브이는 상당수 폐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초반 격리와 위생조치가 필수적입니다.
어린 영아나 소아의 그 모세기관지염 그리고 그 폐렴의 중요한 그런 원인균이거든요. 그래서 호흡기 질환자랑 격리를 좀 시키고 그런 어린애들은 그런 게 좀 필요하죠.
보건당국은 바이러스의 정확한 침투 경로와 조리원의 위생 환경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